자, 동물 친구와 동행. 오늘 마지막 날이죠? 볼까요? 사막의 박동, 큰 귀, 국왕, 다람쥐 대장. 야, 이 누구야 이거? 설마 사이노야? 아니길 바란다. 아닐 것 같기도 해. 요즘 쭉 보면은 뭔가 수메르 지역인데 다른 애 나오고 몬드 지역인데 다른 데 나오고 그런 거 보면은.
공기는 딱 좋은데. 눕기에는 좀 그러네. <laughs>
어디 계십니까? 위에 있구만. 뭐야, 왜 난 <laughs> 왜 가다 말아 이씨. 여기 위인가?
날자.
맞네. <laughs> 파묻혀 있는 것 봐. 개귀여워. 야, 여기 어디야? 잠깐만. 지금 신상이 저기 있으면은 한참 위 아니야? 분명히 저기 호수 있는 쪽이었죠?
핫! 이래!
그냥 가라고 표시가 돼 있구만. 어디야? 여기 근처였는데? 어디지? 한 이쯤에서 보지 않았음? 아, 여기 아래인가? 아닌데? 님 어딨음? 대장인가 뭔가 어디 갔어? 아, <laughs> 저 뒤에 있었네.
바람이 부는군.
여기 아니었음? 응, 여기 있다. 와, 나무까지 위에 있네. 너 진짜 열심히 잘 숨었구나. 내가 여기 뒤에 나무에 있죠? 그럼 위로 올라가야 돼. 아, 여기구나. 근데 왜 내려오면서 못 봤을까? 사이노는 아니고 세토스야. 이야기 하나 해줄게. 젊고 기력이 왕성한 국왕이 막 왕자를 낳고 몸이 허약해졌는데 그 틈을 타 도둑질을 좋아하는 다람쥐 대장이 국왕의 궁전에 있는 나뭇가지를 훔쳐다 자기 집을 지었어. 악당 큰 귀는 왕자가 너무 맛있게 생겨서 분노한 국왕과 다람쥐 대장이 싸울 때 조용히 국왕의 등 뒤로 다가와 왕자에게 손을 뻗으려는데 마침 몸을 돌린 국왕에게 들켜 순식간에 쓰러졌어. 그리고 나는 마침 길을 지나가다 이 서로 뒤엉켜서 숨을 헐떡이는 세 녀석을 떼어내서 비운상의 캐러밴에 입양 보냈지.
지금도 녀석들은 서로를 보면 싸우지 못해서 안달이더라. 하하하. 이거 사자성어 중에 어부지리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거기서는 이제 새랑 조개랑 싸우다가 어부가 둘 다 주워가는 일석이조 같은 느낌이죠. 국왕, 다람쥐 대장, 큰 귀. 여기는 둘이 싸우는 게 아니라 셋이 싸우네요.
만약 심연의 목소리에 몸을 내맡겼다면 나는 진작에 나 자신을 잃어버렸을 거야.
여기서는 이제 세토스가 일석삼조를 해버렸네. 성공.
생존보다 더 어려운 건
그리고 후일담. 동물 친구와 동행의 동물구조협회의 선물 교환 행사가 끝났다. 진진이 구조협회에서 받은 선물을 정리하고 있다.
본능을.
나 잠깐만! <laughs> 잠깐만, 또 떨어질 뻔했네 또. 근데 이것도 의미 없잖아. 떨어져야 되니까. 어? 그 수메르 사람 어디 갔음? 나 얘네 밥 주면 안 돼? 투영 거울에 아직 개선해야 할 부분이 남아있긴 해요. 다음에는 기능을 좀 더 추가해봐야겠어요. 그냥 GPS를 찍어주면 안 될까? 투영 거울 귀찮아. 여행자 직원들 말로는 발신장치를 가진 동물들을 모두 다 찾았다던데? 의외인걸? 어떤 동물들은 선천적으로 민감해서 낯선 생물이 다가오면 바로 도망가거든. 그런데 네 접근을 거부하지 않았다니 정말 신기하네. 전 동물들의 친구니까요. 하지만 수정나비는 개같이 도망을 잘 가죠. 정말 부러운 능력인걸? 전에 직원들이 나와 함께 동물들에게 먹이를 주러 몇 번 갔었는데 다들 날 향해 짖거나 물었어. 팔에 흉터도 몇 개 남았지. 꽤 아프더라. 근데도 포기 않고 계속하는 거야? 대단하다 진진. 너는 진짜 대단한 친구다. 나한테 살갑게 굴진 않지만 귀여운 친구들이 잘 지내는 모습만 볼 수 있다면 난 아주 만족해. 다른 입양인들도 똑같을 거야. 모두 동물들에게 놀라지 않게 하는 범위 내에서 그들의 생존 환경을 지키고 싶어하지. 야생동물이 많은 모험가들의 중요한 식량이란 건 알고 있어. 야, 이 뭔 잔인한 소리야. 야생동물이 식량이라고? 맞나? 나도 열심히 죽이고 다니니까. 우리도 동물친구와 동행 멤버에게 살생하지 말라는 요구는 하지 않아. 크흑, 팀이야. 네가 여기 가입해야겠다. 우리가 주장하는 원칙은 무분별한 남획을 금지하는 거야. 만약 모든 사람이 이 원칙을 지킬 수만 있다면 우리의 주변 환경은 더 다양하고 아름다워지겠지. 우리의 멤버로서 여행자 너도 이 원칙에 동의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거야. <laughs> 제 의견은 일단 보류할게요. <laughs> 도축을 얼마나 할 거냐고. 괜찮아, 모두에게 다 받아들이라고 강요하는 건 아니니까. 하지만 난 개인적으로 모두가 살생 전에 이 문제를 생각해보면 좋겠어. 생각해보는 계기가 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성공이지. 기회가 된다면 다음 동물 친구와 동행 행사에서도 널 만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때 내 팔의 상처가 더 이상 늘어나 있지 않길 바래야지. 하하.
착한 친구야, 진진이. 동물들은 찾았어? 찾았어요? 그럼 입양인이 준비한 선물과 편지를 받았겠구나. 입양인들이 정말 열정적이더라고. 우리가 하려는 일을 알게 된 후에는 먼저 찾아와서 응원해줬어. 네 선물을 받은 사람들도 아마 기뻐했을 거야. 어? 따로야 설마 대사가? 아예 똑같네. 어? 뭐야? 라미아가 말해주네? 투영 거울의 영상 신호는 충분히 선명해요. 다만 화면 속 환경을 분석하는데 노력이 좀 필요할 뿐이죠. 동물들의 활동 범위가 넓지 않으니까 끈기를 가지고 좀 더 찾아보세요. 좋았습니다. 동물 친구와 동행. 이렇게 마무리가 됐군요. 마무리도 마무리인데 애들이 준 거 설치하는 것도 한번 해봐야겠죠? 선계도 한번 설치를 해봐야지. 저쪽은 설치해놓은 게 많으니까 멀찌감치 떨어져서 구경이나 하자. 경관? 아, 이거 동물. 아, 설마 실내에 설치하는 거임? 실내에 설치하는 거네? 이런. 나는 무조건 실외인 줄 알았지. SD 캐릭이길래. 이렇게 밖에다 설치할 생각이었는데. 난 오히려 실내에 캐릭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더 이상 배치할 곳이 없거든. 야, 여기 있네. 얼마나 클까? 아이고, 제법 크시네. 야, 이거 왜 이렇게 오른쪽 위로 쏠렸냐? 한쪽으로 쏠렸어. 옆에랑 맞추려고 해도 맞질 않음. 뭐임 이거? 도대체 배치를 어떻게 해놓은 거야? 아닌가? 호두만 따로인가? 야, 행추야, 왜 이렇게 바짝 붙니 너는? 이유라. 아니야, 지금 중심이 달라가지고 다 이렇게 들쭉날쭉해. 일렬로 세우는 거는 좀 못생길 것 같고요. 얘는 너무 앞으로 오네 이러면. 아무튼 일렬로 세우는 거는 너무 못생길 것 같고 따로따로 개별 배치하는 게 어떨까? 이게 사진 찍는 것도 괜찮겠네. 비켜 이놈들아.
좀 보자. <laughs> 안 보여줘. 아무튼 여러분도 SD 캐릭터 얻어가지고 장식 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물 친구와 동행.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시틀라리 이벤트에서 보도록 합시다. 다음에 봅시다.